어?
커피 드셨어요?
아, 먹었어.
카메라 있다고.
뭐야? 나 원래 이래. 원래 이런 사람이야. 카메라 의식 안 해.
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
다시 한 번 해?
예, 커피 잘 마시세요.
먼저 선수 쳤어.
다 보고 계셨어요.
아니, 카메라에 창진 선배님 스티커 붙여있네.
헐.
야, 이게 그 유명한 그 커피차의 위험인가?
그럼요. 오늘 창진데이.
나도 하면은
아니요, 그럼요.
아, 정말 잔악계.
오면 다 쓰리샷으로.
잔악계. 아, 네. 네.
괴물 보셨죠? 어떠셨어요?
괴물 너무 재밌어요.
아니, 안 돼. 야, 캐릭터 보호를 위해서 신비주의를 부탁.
앞으로 전개는 아주 네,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엔딩이 진짜 어떻게 될지 진짜 저희도 궁금해요. 진짜 정말. 아니, 몰라요.
아, 대단.
대본이 안 나왔어요. <laughs> 되게 어색한 사이야.
지금 쓰리샷입니다.
X라서.
네. X.
자, 레디, 하이, 액션.
근데 미안하다 지호야. 그거 너한테 잘 보이려고 주접던 거야. 내가 너한테 홀딱 반해서 뻥쳤어.
뻥이요.
이제 동식으로 스티커 또 바뀌겠다.
아, 아니에요.
주원이.
1일 1.
오전에 뭐 먹었는지 기억나지 않아.
추러스가 뭐에 밀렸지?
마들렌.
마들렌에 밀려가지고.
아, 그래서 아까 제가 오늘 마주쳤거든요, 올라오면서. 왜 그러시지 했는데 기억을.
밑에 가서 커피차 찍고 왔잖아요. 그래서 밑에 가서 네, 인사도 찍고 왔어요.
들어오다 보면은 창진이랑 정거장이
오늘 진짜 쏘셨다고.
추러스 딸려. 자, 이쪽 풀 샷이요. 같은 날 해가지고.
자, 이쪽 풀 샷부터 준비할게요.
네.
자, 이쪽 풀 샷.
그렇죠, 그렇죠. 네.
예. 오, 죄송합니다.
네. 선배님, 창진 선배님 혹시 지나가 볼게요. 한번 지나갈 때 이쯤에서 그렇지, 그렇지. 예, 예. 하이, 액션.
카트.
컷.
자, 플레이백 한번 해볼게요. 이 모니터 좀 봐주세요. 오케이, B 플레이백 해주세요.
플레이 해주세요.
플리커 확인이네요.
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자꾸 웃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.
왜요?
<laughs> 하도 드라마에서 웃으면 의심스럽다고, 하지 말라면 더욱 하고 싶은데
연기할 때? 아.
계속 웃어야지.
선생님 고생하셨어요. 커피도 잘 마셨습니다.
커피 진구한테 졌어.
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자꾸 웃음이 나냐? 미치겠네. 큰일 났네. 나는 왜 쑥스럽지? 왜 그러지? 얼굴이 왜 빨개지지?